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어, 전 학, 부산교총 회장님이셨고요. 학교 바로 세우기 전국연합의 조금세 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밥장을 설치셨지요? 예. 어, 우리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잘 아시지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지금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아십니까? 예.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국민들을 배신하고 국민을 거역하고 국민을 이기고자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집권 여당에는 임종석, 이인영 등 과거 전대 출신들이 권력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국을 비롯한 과거의 사노맹 출신들이 역시 권력을 잡고 있습니다. 이들한테 발목이 잡히기 있기 때문에 꼼짝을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국을 갖다가 이 법무부 장관을 시키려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앞으로 내년 선거가 끝나가고 나서 삼분의 이 정도 득표를 한다고 생각하면 자기들은 대한민국 헌법을 고쳐가지고 사회주의 헌법을 만들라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조국을 통해서 이 헌법을 갖다가 바꾸자 하는 것이 가장 큰 의도입니다. 지난 구월 구일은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사망한 날입니다. 하필이면 북한 정권 수립 이래 국민의 뜻을 거역하고 역사상 가장 문제가 많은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역대 어느 정권도 국민을 이긴 정권은 없습니다. 이제 국민을 배신하고 전대 출신과 사노맹 출신의 조종을 받는 문재인 정권은 끌어내려야 합니다. 김영삼, 김영삼 정권 때 박희태 법무부 장관은 딸의 편법 입학으로 십 일 만에 자진 사임하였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김태중 법무부 장관은 부인의 옷 오비 사건으로 보름 만에 해임되었습니다. 또한 김대, 김대중 정부 시절 안동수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에 대한 충성됨으로 불과 사십삼 시간 만에 사임했습니다. 이들보다 몇 배, 몇십 배 하자가 많은 조국은 역사와 국민 앞에 부끄러움을 깨닫고 지금이라도 사죄하고 법무부 장관을 사임하라. 문, 사임하라. 문재인 대통령도 국민에게 사죄하고 조국을 조속히 해임하라. 문재인은 조국을 조속, 조속하게 해임하기 간절히 바란다. 감사합니다.
네, 전 부산지방검찰청 검사장님이셨던 석동현 변호사님께서 발언하시도록 하겠습니다.